살렘교회수양원 앞입니다. 주변이에요. 경치가 너무너무 아름답죠. 이곳에서 보면은, 아, 교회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면은, 아, 앞이 가슴이 뻥 뚫립니다. 앞이 환하게, 아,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쪽에, 어, 저 맨 끝에 앞에 산에 걸려있는 저 구름 좀 보세요. 어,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지 않습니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물입니다. 경치가 너무 좋죠. 어, 주변에는 온통 소나무로 우거, 아주 울창하게 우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송면입니다. 화양계곡 상류 쪽에 위치한, 어, 송면입니다. 전국에서 가장 공기가 좋은 곳, 가장 경치가 아름다운 곳, 주변에는 선유동 계곡, 쌍용계곡, 쌍곡계곡, 어, 화양동 계곡, 또 화양동 계곡 쪽으로 가는데 파천이라는 데도 있고, 어, 곳곳마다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아, 이곳에 저희, 어, 살렘교회 수양원에는, 아, 성령 하나님의 불이 임하는 곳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어, 역사하심으로 불이 내리고 문제가 해결되고, 어, 문제 해결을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듣는, 어, 하나님께서 응답 내리시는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 강하게 역사하시는 그러한, 어, 힐링센터, 어, 양들, 즉 주님의, 어, 성도들이 힘을 누릴 수 있는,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어, 기도하기도 너무 좋고, 또 이곳에 오셔서 어, 막 한 달씩 힘을 누리시고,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한 달 또, 또는 어, 금식기도도 할 수 있고, 언제든지 마음의 힘을 누릴 수 있는 이곳에 한번 와보세요. 주변에, 어, 좋은 곳이 너무 많고, 집 뒤에 또, 어, 산에 등산하는데 약 삼십 분 정도 산을 올라갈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하나님의, 아, 손길, 손길을 느낄 수 있는 곳에 오셔서 힐링하고, 또 영적으로 병들고 지쳐있는 분들 오셔서, 어, 그 힘을 누리시고 마음의 평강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어, 됐어.